살 수 있어. 한 번만.
그거 안에 있다.
뛰어가, 뛰어가. 뛰어. 뛰어, 터졌다, 진짜. 이거 내 쪽에 하나 더, 내 쪽에 하나 더, 내 쪽에 하나 더.
어!
빡게마, 진짜.
아파트 1층 재영아.
민규 형, 나도 도와줘.
아, 도와달래.
기다려.
내 아파트 1층 있다. 조심해라 수도야. 막 뛰는 게 뒤져.
구동에도 어디 간지 모르겠어.
밑에 있다. 팝콘에서 나온 거 조심. 기절. 나온 거 기절. 3동 2층. 두 번째 창문.
보인다.
아, 갔다.
야, 1층에서 올라온다. 종혁아 1층.
아, 잡았다. 얘 지금
견뎌.
건너편에 있어, 형. 이스트 방향.
아,
나 철문
형 너무한데. 2층도 조심해야 돼. 피 있는 사람.
내 먹어.
오케이.
2층 올라왔다.
나 1층으로 올라갈게. 준비됐어, 거기?
조금만.
아. 너 백업해줘라.
문 안에 드링크 붙어있다.
재영아.
야, 나 머리 두 대 맞았어. 제일 끝방?
안에도 붙는다.
3번 정리 좀 못해줘?
재영아.
아,
밖에 둘 이상.
재영아?
민혁 그 두 명이야. 아니 뭐함 박동영.
재영아.
가만히 있어 자꾸.
<laughs>
아, 조용해봐. 와, 나 이거 뒤지겠다. 아.
아, 결국 이 새끼한테 지질 거면은 어?
<laughs>
잡자니까 어?
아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나 진짜 살 수 있어.
그 안에 있다.
뛰어가, 뛰어가. 뛰어. 뛰어, 터졌다, 진짜. 이거 내 쪽에 하나 더, 내 쪽에 하나 더, 내 쪽에 하나 더, 내 쪽에 하나 더.
어. 바퀴나 찍으면 돼. 잘 잡았는데 민기 형.
아, 박정현 이 새끼 저것만 진작에 잡았으면 스도 살렸고.
그니까 계속 뭐해. 레전드.
아니, 혼자 가서 죽어놓고. 홀리 쉣.
<laughs>
<laughs> 내 상 제일 빨리 쏜다.
화들짝. Oh shit man.
<laughs> Holy shit.
자살해야지.
아니 복이 없어.
아니야, 자살해야 돼.
철도 뛰어내리자.
설탕.
쉿.
<laughs> 형 반응. <laughs> 쉬다고 <laughs> 처맞고. 이 형
어.
빨리 와.
또 아무것도.
빨리 오라고.
어.
아! 아!
네. 아 뭐야 이 새끼 죽을 뻔했어 이 새끼.
이 야말.
이 새끼 갈 뻔했어.
내가 빨리 오라 했어 안 했어?
<laughs>
아, 배트 들어버렸네.
야 이번 판 파밍하고 진지하게 가자.
간다.
3번 핑에 있다. 아. <laughs> 시동 끄는 거 봐. 존나 웃기다.
친구 패자 친구. 하나 많아.
이게 셋,
홀리 씨.
발소리 들어봐.
둘, 셋. 쟤 데리고 오게.
하고 2층에 폭 간다.
나도. 차고 27.
다시 감.
붙어줄 궁금. 바깥발.
응.
담벼락 바깥발 저기 30도.
써주자.
3번 핑.
피 안 닦음.
붙어주자.
들어간다.
어딨어?
붙어줘, 붙어줘.
모른다 친구.
나 다시 도망가.
맥마 2번에서.
맥마 쪽인가? 3번인가? 3번 라인인데?
어, 좀 가까운데?
내 앞이야. 야, 민기 앞에 스테!
아, 야, 폭 가자. 야, 이 개새끼! 야, 성장 안 해.
민기 하나 더 물려.
95도 제발! 95도 제발!
늦어.
아,
이게 하나가.
내 쪽 시체 있을 거야, 내 시체. 무적이다, 거기. 어디 갔노?
야, 뒤에지.
아, 이거. 왜 쓰나 형 여기냐?
가자. 지금? 시동 꺼?
지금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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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<laughs>
존나 빨라. 존나 빨라. 형, 이 새끼 뭐야?
야, UAZ 쪽. 버기 쪽. 기절. 하나 더. 내 쪽 하나 더. 아, 제발.
짜자잔.
<laughs>
될 때까지 봐.
죽는다.
미친 거 아니야?
붙었어.
형, 내가 오토바이 타고 빠질게. 있어봐.
아, 꼭 그래야 돼, 조영아? 아, 멀리서 쏜다. 나 피감음.
아, 얘들 계속 쳐다본다.
가버리고. 멀리 잡은 거야?
네.
뭐야? 어디서?
형, 차 밖으로 온다. 차 탔어.
와, 이 새끼 존나 잘 쏴. 뭐야? 내 쪽 붙었다. 씨. 2번 핑. 아, 조영아, 난 갔다.
아,
너 혼자 살아라. 도망가! 너 기절한 걸걸? 아닌가? 다른 팀이야? 씨. 어, 다른 팀이네, 씨발. 살리겠다. 나 하나 눕혀놨거든? 벽팅 이용해, 종영아. 나이스.
아,
야, 오른쪽 담벼락, 오른쪽 담벼락! 아, 까비! 이거 잡았으면 레전드인데.
이게 안 되냐.
이거 다 잡았으면 레전드인데.
아, 저 새끼가 나를 못 도와줘.
이 새끼 필이다. 아.
새끼가 나를 보내.
<laughs>
아, 재밌었다.